네, 이제 이 장의 마지막 절인데요. 이 점 팔 절이고 이것은 Linear Approximations and Differentials. 그러니까 일차 근사와 미분소 혹은 미분 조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구성은요. 일차 근사가 뭔지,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기호인 differential이 뭔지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면 되는 것이고요. 먼저 일차 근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런 어떤 우리가 과-, 관심 있는 상황은 이거예요. 관심 있는 문제는 우리가 f라는 함수가 있을 때 에프에이는 쉽게 계산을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f의 a 플러스 입실론이 구하기가 어렵다면 그러면 어떻게 f의 a 플러스 입실론을 계산하겠느냐, 이것이 문제입니다. 근데 이, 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요. 어, 에프에이를 구하는데 왜 에프에이 플러스 입실론은 못 구해요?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example을 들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루트 사는 쉽게 구할 수 있죠. 이건 이라는 값인 거 알지만 사보다 조금 숫자가 바뀐다면, 사에서 조금 숫자가 바뀐다면 뭐 루트 삼 점 구팔이나 루트 사 점 영오 같은 거는 계산하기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근사값을 우리가 쉽게 계산을 해보자는 것이 목적인 겁니다. 그러면은 질문은 이거예요. f의 a 플러스 입실론, 입실론의 아주 작은 숫자라고 할 때 f의 a 플러스 입실론의 값은 어떻게 계산하겠느냐라는 건데, 그 가장 간단한 대답은 뭐냐면 원래 에프엑스가 이렇게 검은색 함수로 있다고 할 때 그것의 y에 대한 근, 근사값으로서 이런 파란 tangent line을 생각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x가 a일 때의 값이라면 a에서 입실론이 증가해서 이 값이 a 플러스 입실론이라고 한다면 실제 함수 값은 여기 이거의 y 값일 거잖아요. 근데 이것은 값이 어려, 어렵기 때문에 뭘 생각할 거냐면은 에프에이에서 A, x가 a일 때 이런 tangent line, 파란 선을 생각하고 거기서 x가 a 플러스 입실론일 때 값은 어떻게 되겠죠? 그러면은 이 값이 되잖아요. 이곳의 y 값인데 두 개의 값이 거의 같기 때문에 이 아래 값으로 tangent line이 주는 y 값으로 원래 f a 플러스 입실론의 값을 근사값을 으로 사용을 하자라는 것이 우리가 하려는 거예요. 그래서 문장으로 설명한다면 탄젠 F에서의 tangent line, 특히 x가 a일 때 tangent line을 L이라고 한다면 L이라는 이런 일차 함수를 가지고 f의 값으로 f의 값에 대한 근사값을 생각하자는 거죠. 그러니까 아까 밑에 그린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어야 되고 이것을 머릿속에 기억을 하면 쉽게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그걸 식으로 써보면 어떻게 될 거냐면요. tangent line은 y는 원래는 에프에이가 왼쪽으로 가겠죠. y-에프에이는 f prime a, 이것이 slope가 된다 그랬고 곱하기 x-a니까 마이너스 fa 오른쪽으로 보내버리면 y는 이런 식이 되는 것이 바로 tangent line의 y 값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엑스라는 것을 이 값, 이 y 값인 fa 플러스 f prime a 곱하기 x 마이너스 a로 근사하자는 것이 이 내용입니다. 그래서 linear approximation이라 그래요. linear. 일차 함수를 썼기 때문에 linear라 그러고요. 근데 사실은 여기서 더 나아갈 수도 있어요. 이 모양이 이차 함수 같다 그러면은 가장 가까운 이차 함수를 쓰면은 여기서 가장 가까운 이차 함수로 근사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뭐 이 차 근사가 되겠죠. 뭐 그런 식으로 점점 더 차수를 높이면 높일수록 더 그, 근사한, 더 가까운 값을 얻어낼 수 있고, 단점은 뭐냐면 더 과정이 복잡해지겠죠. 계산도 많아지고. 그래서 항상 수학에서는 장단점이 있어요. 어떤 것을 더 함에 따라서 시간이나 비용이 더 들고요. 어떤 그러니까 더 가까운 값을 얻는 장점은 있지만 시간이나 비용을 더 들여야 되는 것이 있고, 시간이나 비용을 덜 들이면서 가깝지만 어, 뭐 덜 가깝지만은 상당히 비슷한 근사값을 얻으면 만족스러울 수 있고, 그래서 근사값과 시간과 비용이다라는 것에 대한 그걸 trade-off라고 하는데요. 그런 관련성을 가지고 우리한테 제일 적당한 것이 무엇인가를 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겠죠. 여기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인 일차 근사인데요. 이것의 장점은 간단하다는 거고, 단점은 더 좋은 근사 방법, 이 차 근사, 삼 차 근사에 비해서는 덜 좋은 값을 우리가 가, 갖는다는 것이 단점이 되겠죠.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example 한번 살펴볼게요. 에프엑스가 루트 x 플러스 삼이고 x가 일일 때 이런 linearization을 이용해서 일차화를 이용해서 뭘 구할 거냐면은 루트 삼 점 구팔과 루트 사 점 영오의 값들을 에 대한 근사값을 구해보자는 거예요. 그러면 먼저 이 위에 거를 처리를 해보면 어, tangent line의 equation을 구하기 위해서 f'x를 구해야 되니까 에프엑스로부터 f'x를 구하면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하면 되겠죠. 먼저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삼의 이분의 일승으로 쓸 수 있고 그것을 미분하면 이분의 일 앞에 나오고 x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덩어리로 봤기 때문에 이것을 x에 대한 미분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일이니까 여기 쓰지는 않았고요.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런 식이 되고요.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 y 값은 x에 일 넣으면 루트 사니까 이가 되고요. f 일은 사분의 일이 돼서 tangent line은 네 방정식 엘엑스라고 하면 이렇게 되고요. 얘는 이렇게 돼서 이런 값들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죠. 그래서 tangent line의 방정식이 접선의 방정식이 사분의 칠 플러스 사분의 x다라는 것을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루트 x 플러스 삼이 근사한 함수로서 요 함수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조건은 뭐냐면 x가 일 근처일 때만 쓰는 거죠. x가 이 근처라면, 삼 근처라면 다른 tangent line을 쓰게 되겠죠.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어느 점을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 근사를 하는 그런 함수가 달라집니다. 그래서 어떤 루트 삼 점 구팔은 여기다, 이거는 그냥 계산은 어렵지만 이 오른쪽은 쉽잖아요. 값을 대입해서 나누고 더하면 되니까. 그러면 일 점 구구오 그 다음에 루트 사 점 영오 하면은 이 점 영일이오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게 얼마나 비슷한 값인지가 궁금하다면요. Wolfram Alpha를 가서 요거를 쳐보세요. 루트라는 것은 에스큐알티라는 것으로 치면 된다 그랬죠. 그래서 뭐 이렇게 대입해서 는하고 Wolfram Alpha에서 쳐보면 이 값이 나올 겁니다. 그럼 그 값이 이거랑 아주 근사하다는 것을 여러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질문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이런 approximation이 overestimate냐 underestimate냐라는 거죠. 그러니까 실제 값보다 더 높게 본 거냐 아니면 낮게 본 거냐라는 건데 그것을 주는 답은 그림에 있죠. 그림을 보면 원래 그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까 tangent line은 이런 파란 선이 되는 걸 아니까 파란 선의 y 값은 실제 함수 값보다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overestimate, 즉 높게 값이 책정이 돼 있다라는 것을 약간 상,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물리학에서도 이거 아주 당연하게 응용이 많이 되는데요. 사실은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. 대학교 일 학년 때 물리, 일반 물리를 공부했어요. 저는 일 학년 때 진로에 대해서 수학도 재미가 있고 물리도 재미가 있어서 수학과를 갈까 물리학과를 갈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저, 저는 그 학부제였어요. 그래서 자연과학부 전체를 다 뽑고 이 학년인가 삼 학년 올라갈 때 이제 전공을 정하는 거였는데, 그래서 일단 수학이나 물리가 재밌었고, 근데 수학을 할까 물리를 할까 그것은 결정을 못 했거든요. 근데 일 학년 때 수학으로는 미적분학을 공부했고 물리로는 일반 물리를 공부했었죠. 근데 그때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일반 물리에서 이런 것을 했어요. 어떤 그 당시 교수님께서 sin x라는 식을 이렇게 유도를 하셨어요. 어떤 식이 sin x가 있는데 그거는 그냥 x야 해버리시더라고요. 근데 sin x의 그래프는 뭐 이런 그래프잖아요. 이게 어떻게 x랑 같겠어요. 그래서 좀 이해를 못했죠. 그래서 그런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, 물리 배우는데. 근데 지금은 이해를 하고 있고 그 내용을 설명하려고 하는데요. 그때 좀 더, 어, 그러니까 물리하고 수학의 차이는 좀 그건 것 같아요. 물리는 그런 기본적인 설명을 안 하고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넘어가는 그런 게 좀 있고, 수학은 이런 기초부터 차근차근하게 이유를 설명해줘서 그런 점이 제가 수학을 선택하고 지금은 이렇게 수학 교수가 돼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, 하여튼 그 문제로 돌아가 볼게요. 그 물리에서 아주 당연하게 많이 쓰이는 내용인데 뭐냐면은 sin x가를 x로 근사를 시켜요. x가 영의 영의 근처인 경우에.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. 에프엑스를 sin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x가 영인 경우에서, 이거 a가 아니고 x가 되겠죠. x가 영인 점에서 tangent line 엘엑스라는 것을 계산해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영,영을 지나잖아요. 그 다음에 이것의 미분 값 f prime x를 하게 되면은 cosine x가 되고 f prime 영은 일이 되잖아요. 그래서 tangent line의 equation이 엘엑스가 x가 되죠. 그래서 이건 뭘 한 거냐면 사실 sin x에 가장 가까운 일차 함수를 찾고 그걸로 근사를 시킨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만약에 뭐 이렇게 진자의 운동 같은 경우에 진자의 운동에서 sin x가 필요해요. 근데 요 각이 세타가 되게 작아요. 조그맣게 움직이는 경우에는 세타가 거의 영하고 많이 차이가 안 나는 부분이잖아요. 그때는 이런 것으로 근사를 해서 sin x라는 복잡한가 들어있는 복잡한 식을 x로 바꿔서 근사시켜서 뭔가 계산을 하면 그 결과가 물리학적으로 유의미한 그런 결과를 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간소화를 하셨던 거죠. 네. 그래서 일단 파트 일에 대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. 파트 이로 넘어가면요.